야, 오빠, 오빠, 오빠 왜 이래? 오빠 왜 이래? 3만 원 받았어요. 야, 진짜. 앵콜 하고 싶은데요. 다음 기다리는 순서가 많아서. 오빠 올 때마다가 이렇게 용돈 주면 어떻게 내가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내가.
응.
김혜연 홍보대사입니다. 김혜연 홍보대사. 우리 김혜연 씨 많이 사랑해주세요. 김혜연 화이팅! 근데 어떻게 저 가성비마다 있어요? 지난 30일 못 봤잖아. 5월 30일. 그쵸? 항상 만나.
저기, 얘들아? 인사해야지! 인사해야지!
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최고야, 최고. 아, 이게 정이 아닌가 싶습니다.
우리 신장도
어디 가잖아요? 그러면 용돈을 막 여기다 끼워줘가지고 한 장에 죽었어, 진짜.
우리 신장이
자, 오빠 감사하고요. 정말 하남시가 이렇게 정스럽습니다. 감동이에요. 자, 다 같이 실수한 너의 아파트 마무리하면서 오늘 김혜연 인사드릴게요. 어떻게 끝낼까요? 예쁘게 끝낼까요? 씩씩하게 끝낼까요? 섹시하게 끝낼까요? 섹시하게! 네! 이거 한 번 더 보여줘야 돼? 자, 다 같이 그럼 제가 섹시한 거냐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하남 시민 여러분들께서 섹시하게 이거 하면서 마무리합니다. 호흡을 크게 들이마셔보세요. 잘한다. 그래서 신실한 나의 다 같이 섹시하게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하남시 신승경 27주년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